자, 오늘은 짤방으로만 계속 올렸던 닌자성 전투가 이렇게 크게 제가 이걸 이렇게 전쟁씬을 만들면서 엄청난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디테일하게 또 누구랑 누구랑 이렇게 싸움을 붙일까. 여기 같은 경우도 여기가 지금 <clears throat> 날개 종족, 이게 중간 보스고, 여기가 이제 불사조 대왕입니다. 이게 그 아들들이고, 예, 아들들이 직접 이렇게 큰아들이 이렇게 직접 가서 진두지휘 공중을 저는 이제 공중을 제압하려고 날개 종족이 다 올라갔어요. 그래서 지금 그나마 지금 닌자들이 버텨내고 있는 상황이었었거든요. 거긴 또 왕뱀이 좀 현재 이제 여기 안에까지 침투해서, 왜 닌자성을 공격하냐 하면은 지금 닌자성 안에는 엄청난 지금 보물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죠? 예. 그래서 이 엄청난 보물들이 또 여기 안에 또 신비한 돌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들이 이쪽 닌자 성을 공격해서 이것을 다 탈취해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군 자금이죠. 지금 군대는 항상 이렇게 보급품도 필요하고 엄청난 그 물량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모든 각 나라의 모든 보물들이, 진귀한 보석 보물들이 일로 다 들어있습니다. 재물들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탈취해서 적들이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이제 관계된 여러 이제 종족들이 이게 여기는 거인 종족이고요. 만약에 지금 여기 사자왕 이 부대가 이렇게 지원이 안 나왔다면, 이게 사장 멋있죠. 그래서 이걸 하나하나 지금 여기 보시면은 임금을 중심으로, 이게 사자왕을 중심으로 그 호위병사들이죠. 아주 디테일하게 이 방패들 보면 왕정부대 기사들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게 다 이 마크, 이 마크로 이렇게 이제 들렸습니다. 원래는 여기 이 사람 이 갑옷 있잖아요. 거의 임금 갑옷입니다. 너무 왕이 많아서 밑에 그냥 아예 왕정 호위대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말도 이렇게 왕은 이제 금으로 더 뚜렷하게 보이게. 이 왕이 이게 이제 동생입니다. 동생. 나중에 형이 있거든. 형. 제가 형을 보여줘야 되는데. <clears throat> 지금 사자성, 큰 성에는 형이 있어요. 형. 예, 형이 있고, 그 동생이 이제 지금 실권자 서열 2위죠. 2위가 이렇게 직접 나선 겁니다. 왜냐면 여기 지금 닌자 병력이 지금 사자성에 지금 가 있어요. 그 사자성도 지금 공격받는 상황인데 이제 어느 정도 닌자 그 특수부대들이 여기서 여기에 닌자 훈련 장소거든요. 또 그래서 여기서 그 만약을 대비해서 수많은 닌자 부대를 별동 부대를 만들어서 사자성이 위험할 때 보냈는데 여기 부대들이 빠진 상황을 요 지금 5대 천왕, 예, 여기 5대 천왕 여기 보죠. 하나, 지금 5대 천왕이 지금 싸우고 있는데, 예, 저쪽에도 있고요. 비주얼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이제 여기 5대 천왕이 지금 <clears throat> 여기 이쪽을 섬멸하려고 각 날개 부대들과, 왜냐면 요 보물들을 지분을 나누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그러나 거의 함락 직전에 있던 이 닌자성이 이렇게 닌자성이 보면 알지만 좀 제가 더 많이 막 숲을 엄청 지금 막 만들어 놓지 않습니까? 이제 아까 제 공룡 같은 경우는 이 불을 좀 무서워하기 때문에 랩터 이 그 부대가 이 불로 좀 막아낸 상황이었죠. 그렇지 않았으면 벌써 여기 함락됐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 불이 지금 막 활활 타오릅니다. 예. <laughs> 모든 불을 여기다 총동원 시켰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 우리 부대들 보면 다 불을 손에 쥐고 있죠. 횃불을. 예, 그래서 여기서 일단 랩터 부대를, 제일 강력한 랩터 부대를 막아내고 있는 상황에서 날개 종족이 이제 들어오는 바람에 갑자기 이제 전력이, 전세가 뒤집혔죠. 그래서 지금 제 장면에 보면 지금 좀만 더 버텨라, 조금만 더 버텨라. <laughs> 예, 그 목소리 기억나나요? 예, 이게 대사부가 끝까지 지금 왕뱀하고 지금 싸우고 있잖아요. 야, 굉장히 아주 최고, 왕뱀 중에 최고 저기와 우리 그 대사부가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지금 공룡을 꽉 잡고 있는 거 있죠. 여기가 이제 공룡 전담 특공대입니다. 예, 공룡 전담. 여기 보시면 공룡 전담을 해서 이게, 예, 다르죠. 거의, 예, 확 입을 꽉 찝은 무기도 다 달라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공룡 하나에 그 아주 화살로 또 눈을 쏴서 앞을 안 보이게 하고, 예, 이렇게 공룡 전담 우리 부대들이 여기 보면 공룡의 목을 콱 이렇게 잡았잖아요. 예, 공룡만 전담으로 이러면 잡는 아주 부대들이 또 왔죠. 그래서 이렇게 잡아서 랩터의 그 배가 좀 약하거든요. 공룡이 등 가죽은 좀 단단한데, 그래서 그 배를 지금 공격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성도 굉장히 많이 업그레이드 시킨 거예요. 처음보다 굉장히 숲도 많이 생기고 뭔가 이게 좀 그 성지 같은 느낌을 제가 만들었거든요. 네, 닌자섬. 여러분 이제 이거 영상을 닫지 않으면 조만간에 또 여기가 우리 아들 방인데, 아들 방이 이제 <clears throat> 제 군대 가는 바람에 저의 촬영 레고 작업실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영화 촬영소가 됐죠. <laughs> 네, 우리 아들이 지금 온다 그래서 또 정리를 해야 돼서 아쉽지만 이 엄청난 거의 3, 4시간 걸린 이 장면을 연출하기 위해서 그래서 지금 아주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에게 이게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지금 날개 부대들이 지금 공략 거의 이제 승기를 잡았는데, 이쪽 그 우리 사자성에서 사자 부대가 깃발 멋있죠. 네, 따당 따당 사자 대왕이 왔다. <laughs> 그러면서 이제 부대들이 아주 총동원 돼 있죠. 총동원. 네. 지상 여기 보면은 도끼 부대도 있고, 이게 닌자는 또 특별히 선별해서 또 우리 마스터 사부가 직접 와서 또 이제 지금 들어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예. 자, 그리고 닌자 이제 하나하나가 굉장히 캐릭터가 좋아요. 이거 보세요. 이거 좀 내 영상에서 아주 멋있는 장면을 제가 또 올려놨는데, 예, 이렇게 닌자 하나하나가 다 이거 그 복장이나 이런 것도 다 신경을 쓴 겁니다. 조립하고 조화롭게, 예, 이렇게 다 쌍칼 뒤에, 예, 뭐 깃발도 이렇게 단 그린 베레처럼. 자, 그래서 이 성도 멋있죠. 성도 멋있지만, 예, 닌자성도 멋있지만, 예, 여기 각 캐릭터 하나하나가 굉장히 놀랐습니다. 아무튼 여기 지금 마차가 보이죠. 마차. 이게 이제 보급품뿐만 아니라 그 지금으로 보면은 화살 부대를 총 이렇게 직결시켜서 날개 부대들이 이게 <clears throat> 날아다니잖아요. 그래서 이 화살 부대가 저 날개들을 쏘므로 해서 얘네들이 어디 도망가거나 어디 공격할 수가 없는 상황을 만들어 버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아주 이 날개 부대들이 혼자 날아오면 그냥 바로바로 맞춰버리기 때문에 이게 떨어집니다. 뚝 떨어지면은 밑에서 바로 그냥 이렇게 철퇴 부대가 그리고 우리 방패 부대가 그냥 아예 그냥 작살을 내는 겁니다. <laughs> 지금 왕뱀도 이렇게 상계조가 달라붙어 가지고 뒤에서 이렇게 머리를 치잖아요. 뱀은 머리가 제일 약점이잖아요. 예, 왕뱀도 이렇게 저기 하고, 5대 천왕은 또 우리 그 유명한 우리 청기사님이 직접 우리 이놈 이게 철갑이었잖아요. 이게 뿔하고 싸워도 꺼득하지 않는, 예, 우리 이렇게 각 그 비주얼 있는 저기는 또 이렇게 같이 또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멋있죠? 아, 이런 걸 어디서 보겠습니까? 진짜 이거 사진을 찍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또 여기는 또 우리 흑기사, 유명한 흑기사가 직접 공격해 왔습니다. 이 거인 종족이 들어오면은 상황이 오프입니다. 워낙 그 힘도 좋잖아요. 이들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게 초토화 됩니다. 초토화. 그래서 이거를 막기 위해서 우리 사천왕 황금 갑옷과 황금 칼로 무장된 그냥 우리 거인 부대를 지금 막아내고 있는 아주 최정의 부대입니다. 최정의. 그리고 각 이제 그 아주 비주얼 있는 싸움은 또 우리 이쪽 그 이렇게 멋있는 좀 대항할 만한 이렇게 싸움을 붙였어요. 여기 이제 윌리엄 텔 부대라고 왕정 화살 부대입니다. 아주 뭐 사과를 머리에 맞춘 그런 유명한 그 일화가 있는 윌리엄 텔 부대를 통해서 이렇게 날개 부대를 직접 이렇게 다 쏘는 거예요. 축축축축축. 예. 여기서는 이제 지엄 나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또 이렇게 방패막이처럼 아주 전문 화살 부대가 이렇게 날개 부대가 다시 오르지 못하도록 날개를 정확히 쏴라. 네. 예, 그리고 여기에 5대 천왕하고 지금 이제 또 싸우는 우리 아주 이게 우리 그 흑기사하고 거의 동기입니다. 동기. 비주얼도 여기도 좋죠. 창 보세요, 창. 그리고 갑옷, 그리고 아주 멋있어요. 예, 네 이놈 포세이돈. <laughs> 예, 포세이돈. <laughs> 자, 그리고 공룡 여기 또 잡았죠, 목. 자, 이런 장면들이 이 안에 다 들어 있었습니다. 이게 디테일한 장면들은 이렇게 공룡 잡는 특권대들이 그냥 꽉 목을 꽉 잡아서 꾀 꾀. 지금 싸우는 장면들. 네, 여기 또 이제 우리 닌자 특수부대들이 올라와서 아주 엄청난 으아. <laughs> 예, 이게 오늘, 자, 오늘 이렇게 닌자성의 전투가 마무리를 짓게 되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장면을 이렇게 아주 디테일한 장면들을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쭉 왕을 보아라, 불사조 대왕을 보아라, 잡아라. 여기도 멋있죠. 예, 와, 방패 봐요, 방패. 네, 이런 장면들이 여러분께 영상으로 빨리빨리 지나기 때문에 짧은 영상으로 올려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길게 또 한 번은 이렇게 리뷰 스타일로 이렇게 올립니다. 모두 제압하라. 모두 제압하라. <laughs> 야, 자, 이렇게 오늘 닌자성 싸움은 이렇게 대단원의 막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또 우리 아들 휴가 나오니까 그동안 이제 또 못 올릴 것 같고요. 이제 휴가 끝나고 나면 다시 이제 스타워즈로 갈 겁니다. 스타워즈. <laughs> 스타워즈 하다 중간에 저기 했잖아요. 그 이 안에 지금 다 다시 다 꺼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오늘 이번엔 또 새로운 전쟁을, 다음에는 이제 사자성을 중심으로, 사자성 여러분 알죠? 여기 제 영상에 보면 사자성이 있습니다. 그럼 보시면 진짜 웅대합니다. 장대하고, 예, 아주 튼튼합니다. <laughs> 사자성을 중심으로 또 이루어지는, 그리고 또 이제 저기 지금 해골성도 있고요. 성이 한 3개가 돼요. 3개, 3, 4개 또 만들어도 되고요. 외성이라고 해서 이렇게 성을 또 만들어서 또 전쟁을 또 계속 펼쳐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항상 전쟁 속에 살고 있어요. 내 마음속에 있는 그런 우리 자신과의 그 전쟁, 그것처럼 이 전쟁에서 승리를 해야 됩니다. 예. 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 아들 이제 휴가 나오는데, 이제 오늘 마지막 전투를 마감 짓는, 거의 전세는 기울었죠. 예. 적들이 지금 이것을 전세는 기울었고, 드디어 사자왕이 오므로 해서, 2인자 사자왕이 오므로 해서 모든 이제 제압당하고, 일부는 이제 도망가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이제 상황은 이렇게 정리가 끝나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닌자성의 전투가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도 안녕, 사랑합니다. <laughs> 너무 아쉬워요. 그러니까 하나하나가 너무 제 마음과 정성이 다 들어간 작품이라. 고맙습니다.